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 개포 시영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올해 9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2000가구 이상의 중급 단지로 지금 9월 입주를 앞두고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도 부동산들이 그 전월세 입주장을 하기 때문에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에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통화가 그 래미안 포레스트 조합원님들과 통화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화를 받다 보면 그 입주를 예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대다수는 전월세를 계획하시고 또 전세 자금으로 그 잔금, 남아있는 잔금을 처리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전세 보증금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는가, 그게 가장 궁금한 관심사 중에 하나이신 것 같은데요. 전세 그 보증금에 대해서는 그 타이밍에 시세가 굉장히 큰 좌우를 하는데, 이를테면 개포 2단지 래미안 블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그 송파의 헬리오시티 대단지 입주와 맞물려서 전월세 가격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그 조합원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속상하셨고요. 또 개포로 이사를 오고자 하는 특히 그 젊은 층의 그런 그 임대차 그 수요자분들에게는 또 좋은 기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단지 작년 말에 이제 입주, 작년 가을에 그 DH 아너힐즈 입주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시세가 제 의견으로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3단지 DH 아너힐즈의 시세, 전월세 시세가 래미안 포레스트에도 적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떤 조합원님들은 컴플레인 하십니다. 시세를 낮게 책정하지 말라. 그렇지만 제가 시세를 책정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영향력은 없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그 정도 DH 아너힐즈 25평, 시형은 26평이라고 하는데요. 또 뭐 31평, 또 40평, 43평 등, 34평 등 그런 시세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좀 초기에 계약을 할 때는 또 저렴하게 하시는 편이고요. 그 시장 가격에 의해서 그 전월세 가격이 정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포 시영 아파트는요, 자연환경이 굉장히 뛰어나고 숲세권 아파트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그 자연환경에 대해서 VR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교육환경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삼성 래미안 홈페이지에 실려 있는 지역 조감 VR을 통해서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교육 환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단지가 바로 9월에 입주 앞두고 있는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단지입니다.
그리고 그 뒤편에 여기 초록색 공간이 바로 달터공원이고요. 달터공원을 넘어서면 포이초등학교와 또 국립국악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구룡초등학교가 있는데요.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어린이들은 구룡초등학교에 다니게 되겠어요. 멀리 대치중학교가 보이고요. 그리고 매봉역이 3호선 매봉역이 있습니다. 중학교를 한번 보실까요? 중학교는 이 커다란 부지는 바로 지금 착공 준비 중인 개포주공 1단지가 되겠습니다. 1단지 내에는 지금 휴교 중인데요. 개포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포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요. 개일초등학교도 있습니다. 여기 보고 계시는 이 초록색 공간이 바로 개포주공 2단지와 3단지 사이의 개포공원인데요. 개포공원을 넘어서 개포동역 인근에는 명문 경기여고가 위치하고요. 경기여고 인근에는 또 수도전기공고도 있습니다. 한동에 중동중학교와 또 중동고등학교가 위치하고요. 그래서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는 구룡초, 경기여고 등 명문고가 밀집한 우수한 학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학원가도 인접한 곳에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역 조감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멀리 대모산이 있고요. 초록색 벨트는 바로 강남 그린웨이 생태 순환로가 되겠습니다. 멋진 자연 환경을 끼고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에코브리지를 통해서 그 그린웨이 생태 순환로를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바로 단지로 돌아왔습니다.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오는 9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입주를 하시는 조합원님들도 있고 또 전월세를 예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조그만 사항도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